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이 어느새 사월 이십육일 주일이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아니 벌써 열흘쯤 됐나요? 사일오 총선을 마치고 그새 시간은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어린이날을 앞두고 어린이 주일을 맞이할 터인데, 오늘 그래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린이 주일을 앞두고 미리 우리의 자격에 관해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이 말씀은 어린아이에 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신데, 이 말씀 속에서 천국 시민의 자격이라는 제목을 끄집어냈습니다. 본문 일 절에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때에 제자들이 묻습니다. 예수님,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예수님은 질문을 받고 어린이 교훈의 비유로 천국 시민의 자격에 관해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어린이 주일을 한 주 앞두고, 아니 어린이날을 앞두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예수님은 천국 시민의 자격을 말씀하시는데, 저 자격은 어린아이 같아야만 천국에 들어갈, 들어갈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어린아이의 특성은 무엇일까요? 바로 겸손입니다. 우리는 오늘 어린아이의 특성을 살펴봄으로 인하여서 천국 시민의 자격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천국 시민의 자격은 어린아이는 전적으로 부모나 형제나 사람들을 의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을 보면 언제나 부모나 형제나 사람들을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어린아이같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만이 천국 시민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 천국 시민의 자격의 첫 번째 조건, 어린아이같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내 재산으로, 내 지략으로 천국에 들어가려고 힘쓰십니까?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절대로 갈 수가 없어요.
홀로 서기를 통해서 천국에 들어가려고 한다면 그것은 커다란 착각일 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자격을 갖추지 못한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그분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영접할 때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명령에 아브라함은 많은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따랐습니다. 우리 같으면 별별 변명을 다 늘어놓고 불순종할 이야기거리, 환경거리 혹은 핑계거리를 찾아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단 한마디도 불순종의 말을 표현하지 않고 아멘, 예, 그리고는 출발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아브라함은 움직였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에, 아니 강단에서 들려져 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십니까? 혹은 아니면 그 말씀을 곱씹어 보면서 핑계와 이유될 거리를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사건은 여기서 마쳐지지 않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도 나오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시험코자 그의 독생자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도 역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서 하나님께 바치려고 준비하고 제물로 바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를 믿음의 조상이라고 칭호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할 수 있습니까? 전적으로 그분만을 믿고 의지할 수 있습니까? 교회 와서 말씀을 들을 때는, 교회에서 찬송을 할 때에는, 교회에서 무릎 꿇고 기도할 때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사는 것처럼 절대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이고 언행을 보이지만 교회 문 밖을 나가서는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처럼 보이지는 않습니까?
성경 속의 다윗을 또한 보십시다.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아직 다 장성하지 못한 청소년기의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외지에서 오랫동안 양의 꼴을 먹이는, 그리고 양을 돌보는 일을 해왔습니다. 얼마나 외롭고 힘들고 고단한 생활이 이 다윗의 삶이었을까요? 시편 이십삼 편 성경 속을 보니 놀랍게도 다윗은 외로움을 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외롭게 양을 칠 때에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의 고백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일 절로 오십육 절에 보면 골리앗이라고 하는 굉장한 장수를 만나서 한바탕 전투를 치러 가야 하는 상황에서 요즘으로 치면 큰 씨름꾼 선수와 대여섯 살의 어린아이가 맞닥뜨려진 것 같은 그러한 위기 속에 빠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조금도 두려움이나 패배 기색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당당하게 앞에 섰고 당당하게 싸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왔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싸움에 임한 다윗은 대승을 거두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어린이 주일을 한 주 앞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 시민의 첫 번째 자격으로 어린아이 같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성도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있는 그대로 자기를 드러내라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는 가식이나 자기 방어가 없습니다. 아이들은 아무런 꺼리낌 없이 자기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기도 합니다. 우리들의 자녀들도 보십시오. 그들은 가식이 없고 자기 방어를 하지 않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두 번째 자격은 우리 자신을 있는 그대로 우리 주님 앞에 적나라하게 드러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감추어도 아십니다. 그러나 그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자신을 드러내라. 너 자신을 먼저 보이라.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은 과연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사도행전 오 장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그들은 가슴이 뜨거워져서 그냥 있을 수가 없어 그들의 재산을 팔아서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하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달려가서 여러분 그들의 재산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재산을 팔고 돈을 손에 쥐고 보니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들은 숙덕입니다. 여보, 이것을 다 드리기보다는 일부만 드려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터이니 조금 우리에게 쓸 것을 남겨두고 드리십시다. 그들은 의견이 합일되었습니다. 일치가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 앞에 선 것보다는 사단의 생각, 부정적인 생각에 오히려 빠르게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주의 종에게 달려가서 드렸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나니아와 삽비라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이 드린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그들에게 묻습니다. 이것이 다냐? 그들은 꺼리낌 없이 이렇게 외칩니다. 예, 전부입니다. 그때 베드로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네가 성령을 속이고 주의 영을 시험하느냐? 그들을 책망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두 번째 자격은 잃게 되었습니다. 자기 방어나 가식이 없어야만, 그리고 적나라하게 하나님 앞에 나를 드러내야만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감추었습니다. 베드로의 말 그대로 내가 성령을 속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영을 시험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도 주의 영을 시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혹은 성령을 속이는 사람이 없, 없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를 드러내고 적나라하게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드러냄으로 인해서 성령을 속이거나 주의 영을 시험하지 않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 앞에 드러내십시다. 여러분의 형편과 처지를 사람이나 목회자에게 말하지 아니하면 사람이나 목회자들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이 침묵하고 있을지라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알지만 너희가 먼저 너희 자신을 드러내라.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는 세리장으로 유명한 삭개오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세관원이겠죠. 아니면 세관원의 장이니까 국세청장이나 지방의 국세를 받는 지방세무서 서장쯤 되겠죠. 오늘 그렇다면 사회적 신분과 지위가 꽤 있는 사람이라 체면 치레를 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왔다 하는데 그는 유난히 키가 작아서 사람들에 둘러싸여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키 작은 것이 그에게 콤플렉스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런 것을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면 내 작은 콤플렉스도 드러나겠다. 그는 뽕나무 위로 기어 올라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그의 집으로 들어가실 때에 아무런 가식 없이 예수님이 먼저 묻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죄를 지었거나 사람에게 잘못한 것이 있다면 내 재산을 그들에게 삼사배로 갚겠습니다 라고 천국의 두 번째 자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은 이렇게 뽕나무로 기어 올라가거나 묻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재산을 공개하고 그것을 잘, 자기 잘못을 인정하면서 잘못한 사람에게 세네 배로 갚겠다고 하는 사람을 바라본다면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적당히 좀 믿지. 적당히 해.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에게 적당히 좀 믿지, 적당히 해라는 소리를 듣는 사람으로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주님 앞에 다 드러내면서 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상대를 전혀 의심하거나 불신하지 않는 것이 어린아이의 특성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 시민의 자, 자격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순진하며 순종을 참 잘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받으신 후에 한 어린아이를 불러서 세우십니다. 어린아이는 달랑달랑 부르는 대로 쫄랑쫄랑 나와 있습니다. 만일 어른 같으면 여보시오 잠시 앞으로 나오십시오 하면 왜요? 저요? 왜 그러십니까? 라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는 예수님이 나오라 하니 아무런 생각 없이 그저 의심 없이 그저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아이를 가리키며 이 어린아이 같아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면서 천국에서 바로 이런 아이가 큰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천국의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까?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어린아이는 사람들을 의심하거나 불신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그대로 순진해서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가, 갑니다. 우리는 간혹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의심하거나 불순, 불순종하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십시다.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십시다. 우리는 간혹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의심하거나 불순종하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동참한 여러분도 어린아이가, 어린아이같이 순진한 믿음을 소유하는 우리 교회 성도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천국 시민의 세 번째 자격은 바로 상대를 전혀 의심하거나 상대를 불신하지 않는 순진함입니다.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전혀 의심하거나 성경을 의심하지 않는 그러한 순진한 성도들입니다. 아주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냥 덮어놓고 믿어봐. 그랬더니 어떤 약삭빠른 사람은 아니 덮어놓고 어떻게 믿나요? 성경을 펴고 믿어야지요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덮어놓고 믿으면 어떻고 펴놓고 믿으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 거지요. 옛말에 팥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그분은 얼마나 순진하신지 자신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런 마음을 가진 이가 천국 시민의 자격을 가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 같은 이런 천국 시민의 마음을, 이러한 영혼을 소유하는 우리 교회 성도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여, 이천이십 년 어린이 주일을 한 주 앞두고 우린 어린이에 관한 말씀을 통해 천국 시민의 자격을 배우고 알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연이어서 천국 시민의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 오늘 여러분이 천국 시민의 자격을 모두 갖추어 하늘나라 백성으로서 멋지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천국 시민의 자격을 깨달사오니 모두가 천국 시민의 자격을 갖추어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멋지게 살아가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